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네.
아하. 네, 오늘 이제 요리왕, 최고의 요리왕을 뽑아라 현준영을 부탁해입니다.
요리왕. 아, 네. 아, 네.
아하.
요리 배틀. 네, 사실
네, 요리 배틀입니다. 지금 사실 이제 현준이랑 준영이가 오늘 과연 누가 왕이 될지 겨루는 건데요. 네, 뭐, 무슨 음식을 만드는지 저도 모릅니다.
네, 사실 시 이건 이건 시크릿이고요.
네, 시크릿이니까.
일단 어떤 음식이 나올지 저희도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음식이 만들어진 다음에 저희가 무슨 음식인지 맞추는 걸로 한번 방향성을 한번.
네, 저희가 이제
네, 그럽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점수가 있는데요. 준비성은 이십 점이 들어가고요. 요리 과정은 이제 이십 점, 맛은 사십 점, 센스 이십 점. 자, 토탈 해가지고 어 이제 더 점수가 많은 사람들이 들이 아니죠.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해볼까요? 시간이 없으니까.
네.
자, 렛츠 스타트!
아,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센스까지 두 분 다 최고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되면
현준이가 이제 십 점 차이로 이겼습니다.
요리왕 현준영을 부탁해 승자는 이제 현준이가 준영이를 십 점 차이로 이기게 되면서 현준이가 우승하였습니다. 아까 우리 근데 상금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네, 상금이 야, 두꺼워.
어? 열어봐도 돼요?
이제 넣어놔야지.
먼저 봐.
설마 우리 얼굴 우리 우리 얼굴 붙어 있는 돈 그런 거면 안 되지.
아, 돈, 돈 아니야, 돈 아니야, 돈 아니야. 아니, 돈은 아니고 내 생각엔 무슨 티켓 같은 느낌인데?
막, 막, 막 문화상품권 아니야?
공연 티켓 그런 거 아니야? 잠깐만.
어?
어, 뭐야? 편지예요?
먼저 열어보세요.
뭐예요? 뭐예요? 뭐야?
뭐야, 진짜. 이거 앉아봐.
뭔데, 뭔데? 뭔데?
앉아봐.
뭔데?
혹시 우리의 선물은 지금까지 너희들과
일단 한, 한 명씩 보여드릴게요. 아무 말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아니야? 너희가 오늘 요리한 거에 대한 추억이 바로 너희의 선물이란다.
아, 진짜 뭐야 이게.
아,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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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 진짜 장난하세요?
아, 장난하세요?
아, 이거 참 이거 이렇다 이렇다 이거.
아, 진짜 보기 싫다.
아, 이거 참 이거 어?
아, 진짜. 이거 이거 아. 야, 뭐예요 진짜.
야, 왜?
겁나 열심히.
아, 잠깐만, 보여드리자, 보여드리자.
좋은데?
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나 뭐.
습과 유닛 방송권이에요. 유닛 방송권. <laughs> 이게 뭐야?
제가 제가 다 죄송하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둘 다 만점 줄 걸. <laughs> 저는 이렇게 오늘, 오늘 상을 제가 받은 기분이네요. 저와 함께 방송을 할 친구를 하나 얻었고요. 이제 현준이 형을 부탁했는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는 걸로 하고, 여러분도 행복한 점심, 아니 저녁 먹을 시간이니까요.
네.
네.
저녁 식사 되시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